옛날 팔봉산 아래 마을에는 총각과 처녀가 있었습니다. 두 사람은 어릴 적부터 서로를 좋아했지만 집안 사정 때문에 혼인은 허락되지 않았습니다. 처녀의 집안은 부잣집에 시집 보내려 했고 총각은 그 사실을 알고도 어떻게 할 수 없었습니다. 마지막 밤 두 사람은 산 아래 작은 못가에서 만났습니다. 우리가 함께할 수 없다면 이 못에 우리의 마음을 남기고 가자. 그들은 손을 맞잡고 눈물을 흘렸습니다. 신기하게도 그 순간 못에서 물이 솟구쳐 오르며 더 깊어지고 못 가장자리에 안개가 자욱하게 피어올랐습니다. 다음 날 처녀는 멀리 시집을 떠났고 총각은 끝내 그리움의 병을 얻어 세상을 떠났습니다. 사람들은 못에 맺힌 안개를 볼 때마다 두 연인의 눈물과 한숨이 피어오르는 것이라 여겼습니다. 그래서 못 이름을 애끼못이라 불렀습니다. 애틋하게 끼어안던 두 사람의 마지막 모습이 담겨 있다는 뜻이었습니다. 세월이 흘러도 애끼못은 늘 안개가 끼어 신비롭게 보였습니다. 마을 어른들은 아이들에게 늘 이렇게 말했습니다. 사랑은 욕심이 아니라 지켜주고 싶은 마음이다. 끝내 이루지 못하더라도 그 진심은 물처럼 남는다. 오늘날에도 팔봉산을 찾는 이들은 애끼못에 비친 달빛과 안개를 보며 오래전 두 연인의 사랑을 떠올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